여러 가지 방법으로 평균 구하기. 여러 가지 방법으로 평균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. 제기차기의 기록을 나타낸 표가 있습니다. 1회에는 4개, 2회에는 5개, 3회에는 3개, 4회에는 1개, 5회에는 2개로 횟수별 기록이 다 다릅니다. 평균을 구해보면 첫 번째 방법은 기준을 정한 다음 기준보다 많은 것을 부족한 쪽에 채워서 구하는 방법입니다. 기준값을 3으로 정해놓고 3보다 많은 것을 부족한 쪽에 채워줍니다. 그림을 보면 1회는 기준값인 3보다 1개가 더 많고 2회는 2개가 더 많고 4회는 2개가 부족하고 5회는 1개가 부족합니다. 따라서 1회에 더 많은 것을 5회에 부족한 부분에 채워주고 2회에 더 많은 것은 4회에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 모두 3개씩 같아집니다. 따라서 제기차기의 평균 기록은 3개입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자료의 값의 합을 자료의 수로 나누어 구하는 방법입니다. 먼저 식을 세어보면 5분의 4 더하기 5 더하기 3 더하기 1 더하기 2이고 자료의 값을 모두 더해보면 4 더하기 5 더하기 3 더하기 1 더하기 2는 15이므로 5분의 15가 됩니다. 계산하면 3이므로 제기차기의 평균은 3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